나 이분 닮았나봐. 다시 해보기. 앨범. 이거 맞지? 이거 맞죠? 이거. 아, 왜? 이거 맞죠? 아, 이거, 이거 커서 안 보이네. 이 두 번째 거 맞죠? 이거 두 번째 거. 첫 번째 거는 원본이고, 맨 위에 거 뭐 원본이고, 두 번째 거가 내가 이거 맞는데? 이거. 이건데. 왼쪽이 수정한 거 아니야. 톤 차이가 나잖아. 피부톤. 와, 피부톤은 진짜 이거 사기다, 사기. 어, 왜 안 돼? 나 아린 닮았나봐. 아이고, 죄송.